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에서 구십육 절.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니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오늘 <clears throat> 시편 백십구 편을 묵상하는 여섯 번째 날입니다. 어, 전부 열한 번 음, 묵상하게 되는데요. 어, 알파벳, 히브리 알파벳 숫자가 어, 스물두 개라는 의미입니다. 하루에 두 개씩 예, 묵상하게 되는데, 예, 오늘은 카프라는 음, 글자로 시작하는 어, 단락입니다. <clears throat> 이 단락의 노래가, 이 단락의 노래와 그 다음에 그 뒤에 라멧이라고 하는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두 개의 노래를 오늘 묵상하게 될 텐데요. 어, <clears throat> 오늘 팔십일 절의 첫 번째 단어는 어, 키, 카프로 시작하는 첫 번째 단어의 단어는 카라라고 하는 건데, 카라는 어, 중지하다, 끝내다, 실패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clears throat> 이 피곤하다는 단어가 이제 카라입니다. 이 카라가 음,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그리고 죽을 때까지 완전히 완전히 기진맥진할 때까지 하나님이 이, 나를 구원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뭐, 뭐 구원해달라고 하면 구원해주면 좋은데 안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 아랍 사람들은 구원해주는 어, 그 신이 있는데 그게 진이라는 신이, 그게 나와서 어, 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님 무엇이든지 말씀하세요. 다 들어줄게요. 근데 그게 주인이 아니라 그게 하인이잖아요. 지금 그 우리는 지금 주님을 모시고 주님이 구원해 주기를 바라고 있지만 그 무슬림의 그 태동이 그 알라딘의 진이라는 그 요술램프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근본이 다르고 잘못되고 사악하고 어 그런 거잖아요. 그걸 그 분별할 수 있어야 되죠. 모양만 보고 멋있고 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끝장났다. 카라가 된 거예요. 이제 뭐 더 이상 내가 지쳐서 끝에 다다랐지만 죽을 지경인데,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만 말씀만 어, 음, 바란다.
그 영혼의 말씀 속에서 영혼이 구원받기를 바랍니다. 사실 예수님이 오셨을 때도 유대인들은 한결같이 성경을 들여다보고 전쟁이 나도 또 큰 어려움을 당해도 성경을 놓지 않고 꼭 그것만 읽고 들어가면서 읽고 나가면서 읽고 이마에 써서 읽고 발목에 써서 읽고 목에 걸고 읽고 그 말씀에 쭉 말씀을 붙들고 살았던 거죠. 그, 그, 그런데 그것이 근본 잘못됐다고 예수님이 오셔서 그것을 고쳐주고 이것을 다시 읽게 하는데, 다시 읽을 때는 유대인만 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이 아니라도 예수님만 의지하면 읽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우리는 교회에 잘 다니다가도 참 하나님이 이 구원을 해줄 때를 기다리는데 안 해주면 중간에 하나님 있기는 뭐가 있어 이러고 내던지고 교회를 버리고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피곤하면 벌써 버려버리고 가는 거죠. 피곤해도 끝까지 말씀을 붙잡고 있겠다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는 저자가 있어서 썼다기보다는 우리가 어, 노래를 하는 것처럼, 뭐 글자로 노래하는 것처럼 조금씩 변형되기도 하고 조금씩 수정되기도 하면서 하나님 말씀으로서 확실한 자리를 매김하게 될 때에 우리는 성경으로 채택하게 되고 그 성경이 우리에게 일평생 붙잡힌 바 되는 목숨을 걸만한 그런 교훈의 책이 되게 되는 것이죠. 팔십이 절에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이 주의 말씀의 구원을 기다리는 게 지쳐 있다고 했죠. 그 지쳐 있는데, 그러니까 내 입에서 자동으로 언제 위로해 주십니까? 지금 현재는 위로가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위로를 언제 주실게, 주시겠습니까? 그러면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만 들여다보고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 예수님이 곧 오신다고 그랬는데 언제 오십니까? 그러면서 막 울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봤더니요, 그 울면서 기도했던 그때가 최고였다는 겁니다. 오히려 맛있는 거 먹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높아지고 건강해지고 아무 문제가 없고 자식들이 잘 자라고 그랬을 때 좋았을 것 같은데, 돌이켜보면 그때는 별로 부끄러운 일만 생기고 참 어, 어, 돌이켜보건대 참 부끄러운 일만 생기는 거죠. 근데 진짜 바닥에서 헤매고 정말 기어 어, 갔을 때 남의 자존심을 다 버리고 시골에서 서울로 올라가서 그 사변 나고 얼마 안 있었어. 올라가서 서울역 앞에서 살아남는 길은 떡장사하는, 떡장사하는데 그게 떡장사가 많죠. 사람도 많고. 그러면 그게 그걸 정리하려고 경찰들이 와서 호루라기 불면 떡방생들 들고 다른 데로 또 갔다가 또 가면 또 뒤에 이어서 와가지고 또 팔고, 그렇게 만 저기 경찰한테 걸리면 공봉으로 그 그릇을 들여엎기도 하고 발길로 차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그 자리를 안 뺏기고 남아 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가 정말 가슴 아련하게 오면서 그, 그렇게 해서 우리가 살아났다는 것을 생각하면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감사하는 거죠. 근데 잘 나갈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팔십삼 절에 내가 연기 속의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를 잊지 아니하나이다. 뭐 우리는 지금 가죽 부대를 쓰지도 않고 뭐 불도 피우지 않고 그래서 연기가 안 납니다. 근데 우리가 다큐멘터리를 보든지 우리가 기본적 원리를 보든지 이 가죽이라고 하는 것은 연기를 마시면 안 됩니다. 그럼 이게 쭈그러들어요. 쪼그라들어요. 심지어는요, 그 사람을 잡아가지고 그 이제 그, 그 원주민들이 그, 그 의식하는 것 중에서 그 집안에 가면 사, 적군의 목을 베가지고 쫙 이렇게 선반 위에 올려놓는데 그 전부 얼굴이 작아요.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작아질 정도로 작은 그런 그 머리들이 쭉 선반에 진열이 되어 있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작은 족속이 있는가 연구를 했는데, 그게 작은 족속이 있는 게 아니고 이걸 목을 잘라가지고 와가지고 불 위에다가 이렇게 말리는 거예요. 태우지 않고 타지 않도록 해서 말리면 이게 쪼그러들어 가지고 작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기념으로 이제 우리가 이만큼 잘 이제 그거 한다, 그 힘이 있다, 이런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을 이제 우리가 다큐멘터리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가죽 부대가 돼가지고 연, 이제 연기 속에 이렇게 열을 받게 되면은 못 쓰게 돼요. 버려야 돼요. 쭈글쭈글해지고, 어, 딱딱해지고, 그래서 버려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런 꼴이 됐는데 내가 말씀만 의지한다는 거예요. 내가 진토가 되어도 말씀만 의지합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팔십사 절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봅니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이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 우리 사는 날을 따져보면은요, 사실 얼마 안 되잖아요. 아주 짧은 날이잖아요. 그런데 이 나를 핍박하는 사람이 언제까지 그냥 놔둘 거냐면, 내, 내가 그걸 보지 못하고 죽, 죽어야 됩니까? 그 말이죠, 이게. 이, 이 사실은 원수를 <coughs> 갚으려고 막 열심히 이를 가, 악물고 어, 원수 갚으러 가보면 그 사람은 이미 이 갚을 정도로 그렇게 건강하지 못하고 비실비실대고 숨을 할딱거리고 있는 걸 보면서 그걸 죽이려고 어, 우리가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아왔나 이렇게 하면서 음, 돌아보게 되는 거죠. 그, 그렇게 되지만 거꾸로 내가 그렇게 힘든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coughs> 그 원수를 못 갚아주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내가 뭐 그 사람보다 목숨이 두 배나 깁니까? 그 원수 좀 갚아주세요. 내 눈으로 못 봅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은 도끼를 가지고 총을 준비하고 그래서 시간과 때를 봐서 어, 그 사람을 자기 직접 처단합니다. 근데 그거는 멸망의 길입니다. 곧장 어, 인생 종치는 날이죠. 그, 이, 이, 이 하나님의 노래는, 하나님께 드리는 노래는 끝까지 내가 끝이 안 나더라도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만 하고 있는 그런 노래죠. 팔십오 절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지금 나가보세요. 전부 그 이 트랩, 부비 트랩을 만들어 놓고 건들면 터집니다. 이 웅덩이를 파가지고 지나가면 빠집니다. 이, 이 올무죠. 이게 참 불신자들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 뭐, 이 학교에서 이 학생 뭐 이쁘다고 교수님, 교수님하고 애교 떠니까 이렇게 손 한번 잘못 만졌다가는 막바로 그 교수 인생 종치는 거죠. 그 이게 웅덩이죠. 아, 조심해야 됩니다. 이 불신자들이 올무는 무섭습니다. 그런데 그, 이, 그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그 교만한 자들이 일부러 또 그렇게 하는 수가 있는데, 근데 팔십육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어 이제 응답해 주기를 말하고 있어요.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계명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면 그걸 하, 합니다. 이 하나님 백성은 옳다고 생각하면 합니다. 근데 그것을 아주 어, 이용을 하는 거죠. 그거를 가지고 음, 이 사람은 요렇게 하니까 요렇게 하면 딱 걸려든다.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고기 안 걸려든 거예요. 예수님이 이, 음, 안식일을 안 지켜도 된다고 얘기하면 걸리고, 또 그렇다고 해서 죽어가는 걸 그냥 놔두는 것도 걸리고, 그러면 둘 다 걸리게 딱 되니까 두 개 가서 딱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거기에 대해서 지시를 않습니다. 이, 이 계명은 신실하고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음, 내가 이길 수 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다. 능히 지지 않겠다. 그런 노래죠. 그런 노래. 팔십육 절 주의 모든 어, 팔십육 절을 했네요. 팔십칠 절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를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어, 세상 사람들이 하는 법으로 하게 되면 어, 요리조리 피해서 갑니다. <clears throat> 마치 게임을 하면 아주 잘 승리할 수 있듯이 그렇게 세상 사람들은 갑니다. 그런데 우직하게 가는 하나님 백성은 주일날도 빠져야 되죠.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 있으면 빠지면 아무래도 뒤처지죠. 그리고 음, 그러다 보니까 뒤로 밀렸는데 얼마나 밀리냐면 완전히 이 바닥까지, 하나님 믿는 사람은 여기에서 일을 못할 정도로 그렇게 많이 지금 형편없이 그리고 낮아진 게 된 거예요. 없어지고 낮아지고 찾아보기 어렵게 된 거예요. 지금 현재 그런 얘기죠. 우리 기독교인이 줄어들어서 이제 거의 찾아보기 어렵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꼭 붙잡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일날 뭐 혼자 와서는 못하니까 마누라 데리고 와가지고 예배 드리고 이런 음, 게 있죠. 사회적으로는 이미 뭐 어, 부적응해서 음, 끝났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한 말씀을 버리지 아니하고 잡고 있겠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팔십팔 절 읽어봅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인자가 사랑이잖아요. 헤세드, 아가페 얘기하는 겁니다. 이 주의 사랑을 따라서 나를 살게 해달라는 거죠. 만약에 주의 뭐 주, 주님이 살아계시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그건 틀린 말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계시면 나를 죽이지 않겠지. 그 말은 맞습니다. 죽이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주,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라서 나를 살게 하는 거지, 내가 배가 부르고 내가 눈이 높아져서 아나무인으로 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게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살게 해주시는 거예요. 죽지 않고 살게. 그래서 죽을 뻔했다. 이건 하나님의 사람이 하는 말이고, 살 뻔했다 이러면 그건 죽은 사람이죠. 그건 뭐 안 살은 사람이야. 그 살 뻔했는데 그 사람은 그만 죽었다. 충이 먹어 죽었다. 잘 나가는 사람은 참 오래 살 수도 있었는데 죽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그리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 하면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는 이유가 있어요. 살려주는데 살려주는 이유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내 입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지키고 전하고 나누고 선포하고 음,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게 하려고 나를 살려주는 거지, 네가 또 높아져 가지고 또 죽게 내버려 두려고 살리지 않습니다. 이미 살렸다 이러면 그 살린 그것으로, 그 교훈, 주의 입의 교훈으로, 말씀으로 내가 그 말씀들을 지켜나가게 하겠다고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십자가 그 사랑으로, 어, 그 사랑에 매인 자, 잡힌 자, 그, 어, 그 말씀으로 잡힌 자, 그게, 예, 그게 그렇게 잡힌 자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예, 그 노래가 마치고 다음번 노래, 라메스로 시작하는 노래인데, 어, 라메스의 첫 단어는 오람이라는 말인데 항상 영원 이런 말입니다. 오람, 다시 말해서 영원한, 주의 말씀은 영원하고 하늘에 서 있고, 하늘에 서 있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다는 거고, 모든 사람을 보고 있다는 거고, 최고 위에 있다는 거죠. 그보다 더 높은 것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서사오니, 서사오며, 이런 오람, 항상 영원히. 이천오백 년 전에도 있었고요. 앞으로도 영원히 있을 겁니다.
그건 삼천 년 전 말씀.
네, 뭐 <clears throat> 우리는 그렇게 긴 시간 동안 뭐 우리 영원에 비하면 뭐 이천 년, 삼천 년이 그게 무슨 어, 점수에 들어가겠습니까? 어, 앞으로도 영원할 거고, 지금도 여전히 베스트셀러고, 어, 성경보다 많이 찍어내는 책은 아직도 뭐 따라올 수 없죠. 뭐 수천 년을 써왔으니까요. 어, 그러니까 그 더 이상 뭐 우리에게 그런 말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선 말씀입니다. 구십 절 같이 읽어봅니다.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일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주님의 성실함은 대대에 대에 이을 말씀이라는 말은 우리 자녀가 또 자녀가 자녀가 계속해서 이 말씀을 가지고 있을 말씀이라는 겁니다. 세상에 신간, 금방 출간한 책은 어, 얼마나 긴지 모르지만 곧 사라져버리고 말 책이지만 이 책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서 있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구십 절 주의 성, 어, 구십 절 읽었죠? 구십일 절 천지가 주의 규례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된 까닭이라.
천지가 주의 규례 규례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 만물이
이 주의 규례대로 오늘까지 천지가 있는 것은 바다의 온도가 뭐 십오 도를 유지해라. 그러면 그 십오 도를 유지하고, 물론 이 물이 이제 흘러가라 이러면 그 물이 또 흘러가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은 그 규례대로 그렇다는 거예요. 그 규례대로. 그러니까 그 규례대로 있는 것은 모든 만물이 주님이 만든 창조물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만 저 말씀대로 움직이는 거지, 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 같은데 다 규례대로 움직이게 됐다는 거죠. 그 말씀에 대한 그 분명한 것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오직 말씀, 오직 믿음. 구십이 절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살아서 뭐하나? 내가 그런 생각을 했을 때는 이미 죽었었고 살 필요도 없었습니다. 뭐 답이 없잖아요. 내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뭔데? 친구들 만나면 즐겁게 지내고 이런데 난 지금 즐겁지도 않잖냐. 그러니까 그래 생각했으면 내가 이제 친구 찾아가봐야 음, 미움받고 그럴 것 같아. 그래서 안 가는 거야. 그럼 가는 길은 죽는 것밖에 없어. 근데 하나님 말씀은 나를 살려주십니다. 살려주면서 말씀이 즐거워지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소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내 구십삼 절 내가 주의 법도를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라. 뭐 그냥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믿는 사람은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말씀 때문에 살아가는 것이고, 교인들도 말씀 때문에 살아가는 거. 니 왜 사니? 뭐 그냥 숨이 붙어 있으니까 살지. 그 숨 붙어 있다고 사는 거니. 그 숨 붙어 있다고 사는 게 아닙니다. 니 왜 사니? 이러면 말씀 때문에 사는 거고, 뭘, 뭘 해야 되니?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고, <clears throat> 이 말씀이 사는 이유고, 사는 목적이고, 사는 과제고, 모든 나의 모든 것이 되는 거죠. 구십사 절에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나이다. 나의 주의 소유죠. 나는 나는 나의 주의 소유. <coughs> 그러니까
주의 피조물들만 마셔도 내가 그의 법도들만을
내가 주, 주인이 있다는 것을만 가지고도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어요. 주인이 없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마음대로 하고 이럴 것 같은데 덜 불안하고 잠 못 잡니다. 주인이 있으면 편안하게 자고 또 하라는 것만 하면 돼요. 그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주인이 있으면 구원 받는 거고 주인이 없으면 구원이 없어요. 니 누구를 믿나? 나는 안 믿어. 아무도 안 믿나? 나는 무신론자야. 그게 뭐 가치 없는 말이죠. 적어도 부처를 믿는다고 하면 그래 잘했다. 부처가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으니까, 부처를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으니까 그것도 잘 믿으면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 그 석가모니를 믿다가 보면 하나님을 알게 될 테고, 하나님을 알게 되면 더 좋은 것을 네가 찾게 될 거다. 그러니까 거기라도 열심히 나가라 이래야 돼. 아무도 안 믿는다 하면 참 불쌍한 사람이죠. 구십오 절이 오늘 키포인트니까 오늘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 생각하나이다. <coughs> 사실은 악인들이 <coughs> 죄송합니다. 나를 멸하려고 엿보는 것은 악인들이 머리를 짜내가지고 그 서울로 안 가고 대구에 와가지고 내 옆에서 전중함이를 멸하려고 엿보고 있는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그 사람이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나에게 붙여준 거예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그게 사실은 그게 없으면 안 돼요. 그럼 내가 성경을 안 봐요. 볼 이유가 없어요. 근데 나를 괴롭히니까 하, 이게 뭔가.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그게 성경을 읽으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말씀을, 규례와 법도를 내가 지키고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는가? 무엇을 네가 기뻐하는가? 그걸 가르쳐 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밥이라고 그래요. 밥. 밥이 없으면 안 돼요. 밥이 있어야 돼요. <clears throat> 이 성경이 우리에게 먹여 살리지만 사실은 성경을 먹게 하는 것이 결국은 배고픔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으로 인해서 배가 고파지면 밥을 먹게 되는데 그 밥이 말씀이죠. 말씀을 먹게 되면 이제 살 수 있는데 그 배가 고프게 해, 고프게 하는 게 그 악인들입니다. 그래서 심령이 부유해가지고 걱정 근심이 없으면 뭐 죽어요. 스스로 죽어요. 근데 거꾸로 생각하죠. 밥만 먹으면 산다 생각하는데 밥만 먹으면 죽어요. 그래서 우리의 밥이 우리의 에, <clears throat> 악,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하는 대적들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어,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십육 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
이제 이렇게 번역해 놓으니까 빨리 머릿속에 안 오는데요. 아무리 완전해도 끝이 있는데 주의 말씀은 끝이 없으십니다. 이 말이거든요. 참 우리말로 해놓으면 외우기도 좋고 곧 이 말이 또 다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구십육 절 같이 해놓으면 그 말이 그 말이고 또 생각이 안 납니다. 근데 이 유대인들은 이 말이 이 생, 그 글자 한 자만 얘기해도 어, 라멧 이렇게 해도 이 시까지 이 노래까지 다 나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한없는 주의 사랑, 너무나 큰 사랑을 깨닫는 사람은, 안, 안 깨닫는 사람은 그렇게 말 못합니다. 깨닫는 사람은 바다를 먹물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이 일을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어, 믿는 사람으로서의 그 삶이 풍성해야 됩니다. 뭐, 어, 뭘 안 했는데 회개하고, 회개는 중요하지만 회개하면 용서해 주는 걸 알아야 돼요. 그 회개를 하고 용서를 못 받고 계속 무거운 상태로 있으면 그거는 안 되잖아요. 회개하고 곧바로 그 회개한 그 죄에 대해서는 가볍게 떨쳐버리고 새로운 삶을 풍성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기쁜 어, 주일이 되시고 음, 기쁜 용서의 기쁨을 맛보는 어, 이천십구 년이 되시고 오십이 주가 되시고 어, 행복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용서의 기쁨을 맛보고. 아멘.
<clears throat>